자, 차근차근 다른 친구들이 하는 것도 같이 잘 들어봐. 왜냐면 보기가 본인이 생각한 거랑 좀 다를 수 있어. 자, 볼게. <clears throat> 십구 쪽에 오 번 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얼마? 마이너스 이.
어.
공차가 얼마? 팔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팔 마이너스
오케이? 그러면 이것만 보자마자 에이엔은 바로 뭐라고 쓰기로 했죠, 우리?
팔 엔 마이너스 십.
팔 엠 마이너스 십이죠. 왜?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요.
어,
맞죠? 그런데 그 비엔을 뭐라고 한다고요? 이거의 합이라고 한다고.
합, 어, 어.
맞아? 그러면 자 봐봐. 이렇게 생각해보자. 비엔은 시그마로 써서 쓸 수도 있지만 이거 반드시 n에 관한 몇 차식이어야 돼?
이 차식.
이 차식이어야 되지. 그 앞에 공차는, 아니 계수는 뭐야?
응.
n제곱 앞에 사 엔이지.
사 엔.
공차 절반이지.
응.
맞아? 그리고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 몇 n인지 몰라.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와?
어,
마이너스 이 나오지. 얘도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나와야지.
어, 마이너스 육.
그러면 얘가 얼마여야 돼? 이렇게 찾으면 훨씬 빠르죠. 꼭 이렇게 기억하세요.
어, 응.
알겠죠? 어? 우리 등차수열 일에서 배운 거잖아요. 됐죠? 자, 그리고요. 여기다 놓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엔 플러스 일에 삼 승 일, 비케이가 얼마야? 사 케이. 이거 묶자.
어, 어.
알겠죠? 뭐라고 묶을까요?
사 엔, 아, N, 사 엔 마이너스 육.
이로 묶을게요.
아, 이 엔.
이 엔으로 묶으면요. 이 엔 마이너스 삼 맞죠?
어, 어,
맞아요? 이게 비케이고 여기까지 됐어요?
어,
이랬을 때 얘를 구하라는 거 아니야?
어, 어.
P를? 오케이? 그러면
K, K로 말해.
K 넣어야 되는구나. 오이씨.
그거 말고.
어디?
그 옆에 거. 걔는 나왔죠.
어, 어.
아, 하나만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얘죠?
응.
이러면 되죠? 어떻게 돼? 얘 봐봐. 이거 앞으로 끄집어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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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그럼 어떻게 되죠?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풀었는지 개개인의 취향이 다 있지만 선생님이 푸는 걸 한번 봐주세요. 맞죠?
어. 어,
어, 안 되네. 그냥 해. 전개해서. 오케이?
미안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대답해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면 내가 얼마라 그랬죠?
N제곱.
이거 n제곱 이해돼?
응, 응.
어? 그럼 잠깐만. 이거 대답해봐요. 오케이. 얼마예요?
N제곱 한 다음에 저기서 해당하는 거 빼주면 되잖아.
일, 이 빼야 돼요.
어, 어.
일, 이. 맞아? 이해돼요? 오케이. 그리고 얘도 기억해요? 얘 얼마였죠?
N, N 플러스. 아닌데.
기억 안 나?
아, 이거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거 기억해야 돼요. 요령입니다. 계산이 완전 빨라져요. 알겠죠?
응.
세 개가 연속돼서 있으면요.
몰라. <laughs>
이렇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기.
돼요? 오케이. 알겠죠?
네.
오케이. 딴 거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요.
아,
<clears throat> 십육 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에 십육 번, 이십 페이지에 질문 없었죠?
기다려봐요. 그거 하나만 적을 시간 주면 안 돼요?
어느 거? <coughs> 문제 적고 있을게요.
오케이.
자, 봅니다. 야, 이거 십육 번 볼게요. 이십일 페이지 십육 번. 이거 지훈이가 질문했냐?
네.
오케이.
아, 아니구나. 십육 번?
어.
아,
봐. 요령이 있죠, 요령이. 봐봐봐. 요거지. 딱 보자마자 눈치를 채야 되겠어. 구하고자 하는 게 일단 뭡니까? n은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무한대까지의 에이엔분의 일을 구하는 거잖아. 잘 생각을 해봅니다. 얘를 보자마자 이거 뭐야? 에스엔 보여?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뭡니까? 에스엔 플러스 사 맞아요?
어,
그러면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요, 에이엔은 뭡니까? 맞습니까?
어, 어,
이걸 빼죠? 빼면 어떻게 되죠? 맞아요? 자, 봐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요, 이에이엔이죠.
어.
자, 이렇게 쓰면 틀리죠?
N이 이부터.
이거 써야 되죠? 맞죠?
어,
근데 일일 때는 되잖아요. 아, 아닌가?
안 돼, 안 돼.
확인해 봐야 돼요. 봐봐요. 얘가, 얘가 여기서는 확인이 안 돼요. 여기서 끌고 와야죠. 오케이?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이,
이죠. 그러면 에이투는요 얼마입니까?
육,
에이원 플러스 사니까 육이지.
어, 어, 음, 음,
맞아? 그치? 처음부터 이렇게 되냐?
음.
두 번째 항부터 이걸 성립 따라가는 거죠.
두 번째부터 돼요.
그쵸?
네.
첫째 항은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죠. 두 번째 항은 얼마예요? 육이고요. 그 다음은요?
십이.
여기서부터 수열 따라가는 겁니다.
어, 어,
됐죠? 알겠어요?
어,
그러면 이거 계산하는 거잖아요.
어,
와우, 잘 보세요. 우리가 예상하기로, 우리가 예상해야 되기로, 얘가 공비가 지금 이걸 뒤집어봐. <clears throat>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어.
됐지?
빼, 빼고 이 부.
그렇지. 얘를 제껴놓고 얘부터 먼저 무한등비급수를 계산하는 겁니다. 첫 항을 뭐로 잡아서요? 공비 얼마짜리입니까?
육분의 이분의 일.
거기다 뭐만 따로 계산해줘요? 됐죠? 자, <clears throat> 세원고 서술형에 나왔었어요.
진짜? 아, N은 이보다 크다.
이거요. n이 이보다 크다. 이거 쓰는 거 나왔었어. 과연 몇 명이나 맞췄을까? 오케이? 그래. 중간고사라 좁은 범위를 준비한 거라 그럴 수 있어요. 그치? 기말고사라 딱 좁은 범위를 공부했으니까 이거 틀릴 수 있, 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의고사에 속속들이 나오는 거 어떻게 풀어? 그리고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할 생각을 하겠냐고. 그죠? 맞습니까?
어.
이해돼요? 오케이. 꼭 기억해두세요. 이 문제 자체가 되게 중요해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기.
이해돼?
근데요, 객관식 같은 거면 그냥 숫자 넣고 해도 돼요?
어. 어? 객관식이요?
그러니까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 같은 거면 저렇게 안 정리하고 그냥 숫자 넣어도 돼요?
그렇죠. 하지만 풀이 방향을 이렇게 기억해두는 게 나중에 이 한 문제만 맞추는 게 아니고 다른 문제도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아,
오케이요? 야, 알겠어? 박지훈, 너 이거 기억해둬라. 어려운 거야. 진짜 이거 타자 털리지. 그래, 이걸 맞췄다 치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계산하지? 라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내가 그거 뭐냐, 민서야, 내가 목표 세웠어.
어?
목표.
뭔데?
그 프로그램 만드는 거 있지.
어.
그 고등학교 거 먼저 만든 다음에 니네들한테 한번 테스트로 해본 다음에 신나겠지. 지훈아, 이제 너 내가 프로그램 만들면 남아서 한 시간씩 하고 가야 돼.
뭔 프로그램?
수학 프로그램. 왜?
뭐야, 뭐?
그날 배운 거 상중하 최상, 그러니까 하, 중, 상, 최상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눈 다음에 시험으로 보고 그날 배운 거 다 아는지 모르는지 보고 가야 돼.
응, 알아.
뭘 안 해, 이제는. 집에 차가 없는데 이제는. 자, 봅니다.
협박해.
아니야, 이제 그래서 만약에 진짜 막 하나 틀리면 그 모르는 문제만 계속 나오게 만들어놔야지.
아, 컴퓨터로?
어.
음.
근데 그거 다 주관식이에요. 내가 값을 입력해야 돼.
아, 객관식이야. 주관식은 내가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어.
왜?
사실.
값,
야, 가상 키보드로 클릭 클릭해서 만드는 건 되는데 그럼 오래 걸리잖아. 가상 키보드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막.
그냥 내 키보드.
아니지, integral 표시가 안 되잖아. 그 제곱 표시도 할 수가 없고.
아, 그렇네, 어렵네.
어. 어, 그래서 객관식으로.
왜 그거까지 못해요?
전공이 법이라고 이년아. 어쩔래. <laughs> 자, 시커먼 봅니다.
<laughs>
<laughs> 죽여버려. 내가 너, 너 대학 가고 나서 보자. 죽일 거야 아주. 자,
난 내 전공 살릴 건데?
자, 원소, 제어의 원소 중에서 정수이거나 유한소수를 나타낼 수 있는 수를 <clears throat> 큰 수부터 차례로 뭐라고 한다고요?
나타낸다고.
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나타낸다고요.
어.
됐어요? 자, 봅니다. 얼마나 기억할까요?
물어보면
삼분의 일 유한이야 무한이야?
무한.
이유는?
왜냐면 이나 오의 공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맞죠? 기억해요? 됐어요? 자, 그럼 나열 해볼게요. 일, 이분의 일 맞습니까?
응,
지금 되는 거예요. 정수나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거죠.
응.
맞아? 그리고 또 뭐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팔분의 일, 십분의 일.
사분의 일 또 오분의 일. 자, 패턴 찾았죠? 패턴 찾았습니까?
패턴이 있어요, 근데?
바로 끝났죠. 패턴 나오죠.
나 패턴 못 찾겠던데.
돼요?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이로만 만들어지는 애들을 찾던가 오로만 만들어지는 애들 찾던가 두 개, 이하고 오로 곱하면 되잖아.
어. 그러면 십으로 만들어진 애들은? 이십으로 만들어진 애들은? 맞아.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십구 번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어떻게 되는지를 보세요. 얘가 만들어지는 거. 결국에는 다 써질 거 아니야.
응, 응,
그지? 그러니까 분모만 생각을 할 거잖아.
응,
분모만. 분모가 이의 일수와 이의 영승부터 시작해서 오의 영승, 이의 일승, 오의 일승, 이의 이승, 오의 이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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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올 거 아니야.
응, 어, 어,
맞아? 걔네들이 다 뭐야? 유한소수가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얘네들로만 만들어져요. 지금 얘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팔분의 일이 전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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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들어진 애 아닙니까?
어, 어.
맞아요? 그런데 아, 얘는 정수꼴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는 걸 잘 보면, 오케이?
일만 정수잖아.
어떻게 되는 것만? 전부 다 곱하기
응,
얘네들로만 계산되는 거 아닐까?
응,
이거의 조합으로만 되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얘가 곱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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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고 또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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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끝났죠? 얼마입니까? 예.
곱해줘.
됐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무한등비급수에서 첫 항 얼마?
일, 일 마이너스
됐죠? 무한등비급수에서 첫 항 얼마?
일, 일 마이너스 분의
정답. 두 개 곱하면 답이에요. 됐어요? 이해돼?
팔.
졸래 어렵죠? 아, 이거 꼭 분류해놔야지. 나 요즘 프로그램 만드는데 지금 올인하고 있어. 이거 막 다 분류해야지. 재밌겠다. 왜? 바보 같아?
아니, 귀여워.
그러면? 이거 내가 다 만들어갖고 니네들한테 꼭 테스트할 거야.
우리 테스트
자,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잘 됐으면 좋겠다.
프로그램? 프로그램 일 년, 그러니까 앞으로 이 년은 니네들한테만 쓸 거야. 그래갖고 잘 되면 팔아야지. 왜?
천만 원.
되게 비싸. 그런 프로그램 딴 사람들도 있는데 딴 프로그램들도 이미 있어. 근데 대부분 다 중학교랑 고일까지밖에 없는데 나는 고이랑 고일, 이, 삼만 타겟을 할 거야.
잘 돼서 학교 지어요.
어, 나 지금 학교 지을 거야. 뭐 학교 지어갖고 그거 할 거야. 전액 무료. 그 프로그램 겁나 많이 팔아갖고 거, 거, 그거 해야겠다. 그거 내가 이미 찾아봤다? 수리안이라는 프로그램이랑 매스프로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업데이트 졸라게 안 되고 중학교랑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만 타겟이래.
재밌지? 그래서 나는 그거 뭐지? 고일, 이, 삼만 타겟으로 해야지. 중딩은 버리고. 오케이, 합시다. 이십사 번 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 이 원에 내접하면서 서로의 서로 외접하는 크기가 뭐야, 이렇게 쉬운 거야. 자, 이거는 어, 딱!
어? 쉬워? 나 이거.
딱 두 개만 쓰면 끝나죠.
아, 근데 이게 두 개만 써서 끝나요?
어?
아니, 얘가 첫 번째는 비웠다가 첫 번째 그렸다, 첫 번째 비우고, 첫 번째 그리고, 첫 번째 비우고, 첫 번째 그리잖아.
그러니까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는 거겠죠.
그니까.
어. 그러니까 공비가 음수겠죠.
마이너스, 그치?
어.
근데 왜 나 못 구하겠지?
어이씨, 그림 너무 잘 그렸다. 자, 봐요.
솔직히 쌤 그림 늘었어.
그러냐?
어.
지훈아, 나 그림 좀 늘었냐?
근데 글씨는 전혀 일도 안 늘었어.
죽여버려.
개 좋아.
왜?
쌤 너무 좋아요.
글씨 못 써서? <laughs> 병신. 자, 봐. 그냥 기도하지 마, 이년아!
음,
눈이 아프다고? 눈 두 개나 있는데 하나 없어도 돼.
오, 개쎄.
자, 이거 볼게요.
맞다.
왔다! 왔어! 저 새끼 반응 안 해줘. 이거 무시하고 있어. 야, 그거 친구들한테 풀려봤냐?
예?
그거 풀려봤냐?
아니요.
병신. 자, 볼게.
예?
여기 그거 풀려봤냐고.
아니, 오늘 학생 때 그냥 자습해서.
자, 이겁니다. 얘를 연결하죠.
어, 그래. 그렇게 했어요.
백이십 도 맞아?
어, 어.
맞아? 어이, 박씨. 백이십 도 맞냐고.
그렇게 했어.
자, 여기 R, 여기 R 맞습니까?
어,
여기서 수직이등분선을 그, 어, 쉣! 일로 가요. 수직이등분선이에요. 그럼 여기가 얼마입니까? 보세요. 쭉 가서 일인데 됐죠?
어, 일 마이너스 R.
여기 삼십 도짜리인 거 알아요? 여기 육십 도짜리고.
헐, 말도 안 돼.
맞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R 대 일 마이너스 R의 비율이 루트 삼 대 이의 비율 아닙니까?
아, 아, 패스.
아니 아니야. 일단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잘 봐. 쌤 말 알아들었죠?
아야. 어.
그러면 그 R이 얼마입니까? 계산까지 해줘야 돼요. 왜냐면 내가 딱 두 개만 하면 끝난다 그랬죠?
어.
이거죠?
됐습니까? 여기까지요?
어, 어,
됐어요? 그러면 R을 이렇게만 쓰면 끝나는 거죠.
음, 음,
돼요? 얘 봐요. 첫 번째 원에 첫 번째 원에 됐어?
어,
지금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넓이야?
넓이.
넓이야. 자, 그러면 이거 R 나오지? 그 다음 거 생각해 볼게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어떻게 되는지를 봅시다, 먼저. 오케이? 이거를 지금 내가 계산해 보겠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그 다음 걸 계산하려면 당연히 그 다음 거 반지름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야, 반지름이 몇 분의 몇으로 줄었냐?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루트 삼만큼 줄었잖아. 그러니까 원래 몇이었던 새끼가?
어, 맞아.
큰 거일 때 일이었던 새끼가 얼마로 줄었어?
일이었던 애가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루트 삼.
이걸로 줄었지.
어, 닮은 비.
길이비가 이거지.
넓이 제곱.
넓이비는 이거지.
제곱에, 어,
됐어? 돼? 얘는 이거 하나야? 아니면 얘는 지금 봐봐. 여기 생기는 게 몇 개 생겨? 세 개 생기지.
세 개, 세 개.
얘는 몇 개 생겨? 아홉 개 생기지.
아, 그니까 곱하기 삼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보면 여기다 해야죠.
어, 어,
맞아? 이해돼?
어,
근데 이게 빠지는 거지.
어, 마이너스.
이게 공비입니다. 그래서. 오케이?
어.
이게 공비가 되는 거예요.
그냥 숫자가 더러워요.
맞아?
네,
계산하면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어? 어우, 개시원하다. 됐어요?
네.
자, 여기까지 질문을 했고요. 찬호야, 지금 뭐냐? 몇 번, 몇 번, 몇 번이냐? 십구 페이지에 오 번, 이십일 페이지에 십오 번, 아, 십육 번, 그리고 이십일 페이지에 십구 번, 이십이 페이지에 이십사 번을 제외한 나머지 질문. 오케이. 자, 볼게요. 그러면 지금 잠깐만 막간을 이용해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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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No, no, no.
조금 어려운 거 한번 해봅시다.
싫어, 싫어.
오케이, 믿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봤을 때 조금 손이 될 만한, 손이 돼서 어려울 만한 문제는요, 일, 사, 오인데요.
일, 사, 오,
사, 오가 좀 어려워 보여요. 이십삼 페이지에. 알겠죠? 그러면 지금 일단 오 번만 먼저 풀어봅니다.
오 번?
어, 제일 손 많이 갈게, 가, 가, 갈 것 같이 생긴 오 번.